자, 이십이 년 고삼 사월 이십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얘가 어떤 상황이래요? 네, 기함수래요. 즉 원점 대칭이 되고, 그치? 자, 원점 대칭이 되는 삼차 함수면 몇 차 항만 있다는 얘기예요? 홀수차 항만 있다. 그죠? 오케이? 자, 얘만 봐서는 우리는 아, 이 에프엑스가 여기가 엑스 삼승 더하기 에이엑스 일 차 꼴로 생겼겠구나. 여기 당연히 알 수 있어야 되고, 자, 양수 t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에 네 점이 있어요. t, 영, 영, 이 티, 마이너스 t, 영, 영, 마이너스 이 티. 자, 뭐야 이거? 마름모 나오겠죠. 그죠? 이 마름모가 곡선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자, 만나는 점의 개수를 누구라고 합니다? 지티라고 했더니 그 지티는 딱 두 번만 뭐가 된대요? 불연속이 된대요. 자, 하나는 불연속이 되게 하는 값을 알려줬고요. 그 알파는 팔보다 작은, 즉 팔이 되기 전에 불연속인 점이 하나 더 있다 이 얘기야. 그럼 찾으란 얘기겠지? 그럼 일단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는 첫 번째는 누가 있어? 저기는 원점 대칭이면서, 그치? 극대극소가 없는 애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프가 위로 볼록, 변곡, 아래로 볼록 이렇게 생겨있는 에프엑스가 있을 수 있는데, 자, 얘는 지금 어, 저 마름모가 이렇게 생겼어요. y절편이 x절편보, x절편의 두 배가 되니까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단 말이야. 그럼 이 노란색을 작은 거 영부터 출발해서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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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도 얘는 만나는 교점이 계속 몇 개로 일정해요? 두 개로 일정해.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을 때 지티는 뭐가 돼버려? 지티 자체가 연속이 되죠. 얘는 영원히 연속이 된다. 그러니까 이 케이스가 아니다 이 얘기고, 당연히 극대극소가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극대와 극소가 있는 케이스, 그지? 자, X축, Y축 이렇게 있고요. 삼차 함수가 위로 볼록, 변곡, 아래로 볼록 이렇게 생겼을 때 이게 에프엑스야. 자, 저기는 마름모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Y절편이 X절편의 두 배가 되도록 하는 마름모야. 자, 그럼 첫 출발은 몇 개가 될까요? 노란색이었을 때 지금 두 개인 거 보이죠? 계속 두 개야? 그럼 영원히 두 개인가? 아니지. 계속 키우다 보면, 자, 머릿속에 사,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계속 키우다 보면, 아, 여기 X절편과 만나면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생겼을 때는 개, 교점의 개수가 바뀌는구나. 이게 바로 보여야 되겠다. 그죠? 자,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아, 이때 파란색이 네 개가 됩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이 노란색과 파란색 사이에는 계속 몇 개인 거야? 계속 두 개인 거야. 자, 우리는 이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게 어떻게 변형이 되어 나와도 풀 수 있도록 대비를 해야 되니까 답 내는 거에만 치중하지 마시고요. 저기는 지티가 점점점 커가면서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도, 즉 지티 그래프도 필요하다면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파란색일 때 처음으로 뭐가 됐어요? 개수가 바뀌는 불연속이 생겼고요. 자, 이때가 바로 누가 되는 거야? 여기는 알파가 되는 거 맞겠지.
우리가 이따 알파를 구해야 될 거고. 자, 그럼 파란색보다 살짝 컸을 땐 어떻게 됐을까요? 선생님 드르륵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파란색보다 살짝 크면 하나, 둘, 그죠? 여기 셋, 이쪽에 세 개면 여기도 넷, 다섯, 여기 여섯 이렇게 된다고요. 이때 하나, 둘, 셋. 이쪽도 하나, 둘, 셋. 아, 이때는 여섯 개가 생기는구나. 맞아요? 영원히 여섯 개인가? 아니네. 점점 커지다 보면 바뀌는 지점이 생겨요. 파란색이 조금 더 밖으로 밀려 나가, 나가다가 얘한테 뭐 하는 순간? 이렇게 접하는 순간. 맞지? 주황색처럼. 자, 그렇게 생겼을 때, 그렇게 생겼을 때 접했을 때요. 이렇게 가고 있었을 때, 그죠? 자, 이때는 여기 접점 지나는 점, 여기 접점 지나는 점. 자, 주황색이 되는 순간 다시 몇 개가 되죠? 네 개가 됩니다. 맞아요? 주황색보다 더 커지게 되면 이제 몇 개가 돼요? 그때는 이 접하는 게 안 만날 테니 그때 몇 개가 된다? 두 개가 된다. 이렇게. 맞아? 자, 그러면 불연속인 점 두 번 있네. 파란색일 때 한 번, 주황색일 때 한 번. 근데 파란색일 때는 구하라고 했고요. 주황색일 때는 팔이라고 알려줬네. 그러니까 자, 우리 어디에 집중해서? 이 중에 요거에 하나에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여기가 누가 된다고? 마팔이요. 여기는요 십육이요. 맞지? 어? 그러면 이 직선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야. 접선의 방정식을 완성할 수 있다는 얘기고, 자, 얘는 y는 이엑스 플러스 십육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식 세울 때 너와 너의 만남을 가지고 세워주면 되는 거 맞겠죠? 자, 얘가 어디서 접하는지 몰라. 그럼 하나를 선생님이 뭐라고? 여기를 마이너스 p라고 세팅하면, 자, 얘 뭐 했을 때? 쭉 연장했을 때, 아이고야, 저 위에까지 뚫고 가겠네? 으쌰. <laughs> 그쵸? 자, 여기 p예요. 자, 잘 여기 집중해주세요. 마이너스 p에서 접하고 여기가 변곡점이면 여기는 너의 비율관계 이용하게 되면 몇 대 몇이니까 일 대 이니까 여기는 몇 p라고 쓸 수 있어? 이 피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겠지? 맞아? 항상 만남을 가지고 식을 세워준다. 자, 에프엑스에서 저기는 누구? 접선인 이엑스 플러스 십육을 빼주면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라고 알려줬고요. 마피에서 접하고 너를 한번 지납니다. 마피에서 접하고 너를 한번 지납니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에프엑스는 얘 마저 넘겨주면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자, 요거 슬쩍 전개해 볼게요. 선생님이. 여기는 너는 x제곱, 자, 이피엑스 플러스 p제곱이고 전개하시면 엑스 삼승, 그쵸? 자, 얘는 이피 엑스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피엑스제곱 이피엑스제곱 없어질 거고, 자, 그리고 나면 p제곱 x, 자, 써볼게. 여기가 p제곱 마이너스 사 피제곱이네요. 그리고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남고요. 마지막 p제곱 플러스 십육이다 이렇게 쓸 수 있네요. 자, 전개해서 보니까 아까 제가 기함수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오케이? 그러니 쟤는 홀수차로만 이루어져야 되고 삼 차, 일 차 있어도 되지만 얘는 있으면 안 되죠. 맞아요? 어, 여기가 얘하고 얘 곱하면 마이너스 이 피 삼승이네요. 그지?
상수항이요. 여기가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 피 삼 승 플러스 십육 이렇게 들어가겠네. 맞죠? 자, 그렇습니다. 그럼 얘는 얘가 이제 영 돼야 된다는 소리고, 그럼 따라서 p의 삼 승이 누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팔이 돼야 되니까 p는 누가 됩니다? p는 이가 되면 되겠네. 아니면 그냥 이 자리에 뭐예요? 에프 영을 갖다 넣은 게 영이다 이렇게 찾으셔도 돼요. 어차피 제가 영, 영을 지나니까. 다시 뭐라고요? 얘가 에프 영, 영을 지나고 있으니까 에프 영이 영이다 하셔도 되고, 선생님처럼 전개해서 홀수차만 있고 얘가 없어져야 그래야 에프 영이 영 되니까 어차피 똑같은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쓰고 나면 p가 나왔고요. 그럼 여기 있는 건 마이너스 삼 피 제곱 플러스 누가 돼? 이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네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누가 된다? 엑스 삼 승에 마이너스 십 엑스. 자, 그럼 얘는 x에 x 빼기 루트 십, 여긴 누구야? x 플러스 루트 십 이 얘기니까. 아, 오케이. 여기는 파란색에 해당하는 얘 있죠? 네, 요거 요거. 파란색에 해당하는 얘. 첫 번째 불연속이 되게 하는 요 값이 누구라는 게 나왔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십이구나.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죠? 자, 알파는 양수로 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쓰란 얘기네. 루트 십. 그래서 알파는 누가 되고요? 루트 십이 되고, 자, 그때 에프엑스의 식은 어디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답내 보시면 알파 제곱 십에다가 곱하기 에프 사를 하세요. 이 얘기랑 똑같죠? 자, 에프 사 가볼게요. 음, 에프 사는 사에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인가요? 그럼 여기는 육, 사, 이십사. 그럼 이십사에다가 누구 곱해주면 십 곱해주면 이백사십 이렇게 나오겠다. 그죠? 자, 변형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정신여고 이 학년 이 학기 중간 기출에 나왔던 문항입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 자, 어, 이번에 이차함수래요. 그죠? 이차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누구를 만족합니다. 자, x 나온 거랑 마이너스 x 나온 게 항상 같대요. 우함수죠. 즉 다시 말해 얘는 y축 대칭인 함수가 된다. 이 말은 똑같겠지, 그지? 자, 만족시키고 양수 t에 대해서 t, 영, 영, 루트 삼 티, 마이너스 t, 영, 아, 영, 마이너스 루트 삼 티. 즉 마름모일 거라는 게 딱 예상이 되네요. 그죠? 자, 저기는 이차함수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할 때, 자, 얘는 두 번, 얘 역시도 루트 삼일 때랑 알파일 때랑 알파는 루트 삼보다 커요. 그때 뭐가 됩니다? 거기에서만 불연속이 된대요. 만 불연속이야. 만, 만이 왜 붙었을지 생각을 해볼게요. 자, F 알파 값을 구해라. 자, 그러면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 사실 이 꼭지점의 y좌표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치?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지금 마름모는 이런 식으로 생겨 있을 테니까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요. 얘가 누구야? 에프엑스. 맞죠? 자, 쟤는 어, 이 번에도 자, 누가 더 크죠 지금? y 절편이 x절편보다 루트 삼 배 더 크네요. 그래서 얘가 처음에 첫 출발이 이렇게 생겨 있을 거예요. 이때는 뭐예요? 안 만나. 그치? 그러다가 잘 봐봐. 얘가 만약에 이렇게 가요.
얘가 루트 삼 배에서 만약에 이 꼭지점 바로 전에서 끊겼다면, 꼭지점 바로 전에서, 꼭지점이 되기 전에서 끊겼다면 이때 이 노란색 실선에서 최초로 몇 개가 생기죠? 교점이 두 개가 생겨요. 맞죠? 자, 그리고 조금 더 키워볼게. 자, 불연속이 되게 하는 그 다음은 누가 있겠어? 얘보다 살짝 더 크게 되면, 자, 디르륵 하는 거 봐봐. 그럼 그때는 요렇게 밖으로 삐져나간다는 소리니까 여기 아직 닿기 전이에요. 여기가 두 개 생기고 여기도 역시 몇 개가 생겨요? 그러면 두 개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땐 네 개가 돼요. 자, 그러다가 점점점 커져서 여기는 이 가장 밑에 있는 꼭지점 있죠? 음, 얘가 너의 이차함수의 꼭지점과 닿는 순간, 닿는 순간 요렇게 생겨 있을 거 아니야? 그때 또 뭐가 생겨? 여기는 불연속이 하나 또 생기겠네요. 그치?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이때는 다섯 개가 생기네. 그럼 이걸로 끝인가? 봤더니 아니죠. 조금 더 키워보잖아, 얘를. 그럼 점점점 키우다 보면 얘한테 뭐 할 때가 있겠죠? 당연히 네, 이렇게 접할 때가 있어요. 맞죠? 자, 요렇게 있다고요. 접할 때. 그럼 접할 때 보니까 교점이 하나, 접점, 둘, 셋, 넷. 이때 다시 네 개가 되는구나. 그러니 불연속이 두 번만 나타나야 되는데 얘는 세 번이 나타난다고요. 그러니까 얘에서만이라고 하는 여기에 모순이 되겠지. 맞아? 그럼 얘는 안 된다는 얘기고, 그럼 이제 어떻게 생겨야 딱 두 번만 나타날 거냐. 두 번만 나타나는 거에 무조건 그 두 번을 들어갈 수 있는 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건 얘처럼 접할 때와, 그쵸? 여기 꼭지점 지날 때, 꼭지점을 한 점으로 지날 때, 이때 무조건 불연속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두 번 이외에 뭐가 생기면 안 돼? 네, 불연속인 점이 생기지 않도록 이차 함수가 어떻게 생겨야 된다? 얘가 점점점 커지다가 얘에서 얘를 만나는 순간 동시에 누구도 지나고 있어야 돼? 꼭지점도 지나고 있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자, 여기를 조금 더 가파르게 가볼게. 얘가 이렇게 꼭지점을 지나고 있는 이때가 처음으로 불연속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얘기죠. 맞아요? 자, 얘가 첫 번째 불연속인데 아까 줬죠? 얘가 누가 됩니다? 루트 삼이 됩니다. 오케이, 여기가 누가 된다고요? 여기가 루트 삼. 그거의 루트 삼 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 그럼 벌써 에프엑스의 식은 나왔네요. 최고차항계수 누군지 모르고 루트 삼과 누구를 마이너스 루트 삼을 근으로 가질 테니까, 자, 이때는 뭐 엠엑스 제곱 요걸로 잡으셔도 돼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두고 이 자리에 루트 삼, 영입니다를 이용해 주시면 루트 삼을 갖다 넣으면 몇이야? 삼 엠 빼기 삼이 영인 거지. 아, 삼 엠 빼기 삼이 영. 다시 말해 m은 누가 된다? 일일 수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일이어서 얘는 x제곱 빼기 삼입니다. 에프엑스가 일단 구해져요. 자, 이제 우리 누구만 구하면 돼요? 알파 구하면 돼요. 근데 그 알파는 언제라고요? 조금 더 키웠을 때 개수가 딱 바뀌는 순간 이 노란색이 몇 개였지? 하나, 둘, 세 개였죠. 그거보다 살짝 커지면 몇 개라고 했죠? 여기 하나, 둘, 셋. 그럼 여기도 넷, 다섯, 여섯 개 생길 거고. 자, 그리고 그거보다 더 크게 돼서 얘한테 뭐 하는 순간? 접하는 순간. 이렇게.
개수가 다시 한번 바뀌게 된다. 그쵸? 그때는 하나, 둘, 셋, 넷. 이땐 다시 네 개가 되고요. 이거보다 더 커지면 이제 몇 개가 돼요? 그때는 두 개가 되겠죠. 여기는 여섯 개가 되고요. 맞아요. 오케이. 자, 아, 그러네. 그럼 문제에서 말하고 있는 알파는 이 빨간색인 순간에 이 x절편 구하란 소리구나. 맞죠? 자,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잖아. 그럼 뭐 하면 돼? 여기 있는 접점이 없네요. 접점을 가정하시면 되겠죠. t, 이렇게. 맞아요? 그럼 여기에서의 미분 계수가 잘 보니까 얘는 기울기가 몇이야? 너의 루트 삼 배니까 얘는 기울기가 루트 삼이네. 그럼 제 미분에서 f prime t가, 즉 이 t가 여기 있는 미분계수 루트 삼 되도록 하는 t값을 구해주시면 되고요. 걔 누가 됩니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 맞지? 그럼 여기는 이 교점의 좌표 있죠? 얘가 이분의 루트 삼, 접점 말하는 거예요. 자, 그거 어디다가? 여기다 쏙 넣어주면 나오는 게, 자, f의 이분의 루트 삼은요. 사분의 삼에서 빼기 사분의 십이가 될 테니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되겠네. 그쵸? 마이너스 사분의 구다. 자, 우리 누구만 필요하다고요? 얘만 필요하다고요. 이때의 t값이 필요하잖아. 그럼 잘 보면 요 기울기 나왔죠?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요거 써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이 높이 있죠? 이 높이는 몇이라고 말하고 있어, 얘가? 얘가 사분의 구입니다. 맞죠? 자, 근데 기울기가 루트 삼이라는 건 너의 루트 삼 배 한 게 얘니까 그때의 요 가로 길이 있죠? 가로 길이는 사분의 구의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맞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분의 삼 루트 삼이 돼요. 자, 그럼 이제 답 내볼까요? 여기는 이 t값은 너의 x좌표에 보라색을 더하면 되니까 너의 x좌표에 보라색을 더하면 되니까 x좌표에 보라색을 더해서 오케이. 그때 t는 다시 말해 알파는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누구요? 사분의 삼 루트 삼을 더해주시면 되겠네. 얘가 사분의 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사분의 오 루트 삼입니다. 이렇게 알파도 구해지겠네요. 맞죠? 자, 마지막에 묻고 있는 건 f 알파를 물었어요. 그래서 f 알파 사분의 오 루트 삼은 이라고 해서 어디다가? 여기다가 에프엑스 나왔으니까 십육분의 이십오 곱하기 삼에서 마이너스 십육분의 사십팔 빼주면 얘가 칠십오죠. 그럼 여기는 십육분의 누가 됩니다? 이십칠이 됩니다. 어, 네, 아, 그냥 서술형이었네요. 그치? 어, 객관식 아니고 십육분의 이십칠 하고 적어주시면 되겠다. 맞죠?